어떤 지방은 콜레스테롤을 더 쌓이게 만드는 반면 어떤 지방은 혈액을 더 맑게 만들어줘요. 본인이 고지혈증 약을 드시고 있거나 아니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약만으로는 이제 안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이야기야입니다.
밥이야기입니다.
지난번 고지혈증 밥상 일 탄에 이어 오늘도 이 탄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임 약사님, 오늘은 어떤 반찬으로 저녁을 차릴까요?
네, 오늘의 주인공은 뷔페 가면 제일 핫한 메뉴, 연어, 그리고 아보카도 준비해봤습니다. 그 건강티비 채널 같은 데 보면은 고지혈증에는 뭐 오메가쓰리를 먹어라, 불포화지방산이 좋다, 등푸른 생선이 좋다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 요거를 확실하게 정리해드릴게요. 흔히 우리가 지방이라고 하면은 다 살찌는 거, 안 좋은 음식, 기름기 많은 음식으로만 알고 있죠. 근데 지방이라고 다 안 좋은 음식이 아니에요. 지방을 크게 나누면 포화지방산, 불포화지방산으로 나뉘는데요. 우리가 흔히 살찌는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는 것은 요 포화지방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과자나 아이스크림, 버터 등이 있죠. 그래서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분들은 특히 요 포화지방산 많은 음식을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반면에 요 불포화지방산을 많이 함유한 식품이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류, 올리브유 같은 식물성 기름이 있죠. 다 건강한 지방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특히 일부 생선은 오메가쓰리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 우리 몸에 좋은 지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고지혈증이신 분들한테는 특히나 더 좋죠. 참고로 이 오메가쓰리 성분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로 합해져 있는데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우리 몸에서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는 거를 막고 혈전도 낮추고 또 중성지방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 괜히 약국 일 위 영양제라는 말이 나온 게 아닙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연어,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등의 오메가쓰리를 굉장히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자료는 미국 해양영양부서에서 제시한 자료인데요. 여기 빨간 하트 보이시나요? 이 빨간 하트가 많을수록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함량이 더 높은 생선이고요. 연어가 이제 하트 네 개에 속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많이 먹는 고등어, 굴, 멸치 등이 여기 속합니다. 미국의 에프디에이에서는 고지혈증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를 하루 천 밀리리터 섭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런 질병이 없어, 건강해, 이런 사람들도 최소한적으로 먹어야 할 섭취량을 하루 이백오십 밀리리터에서 오백 밀리리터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연어 백 그램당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무려 천삼백 밀리리터가 들어있습니다. 보통 백 그램 정도면 일 인분 조금 안 되는 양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연어가 정말 착한 식재료죠.
연어 반찬 많이 해줘야겠는데요. 근데 보통 연어 요리를 주문해보면 항상 채소나 과일류가 같이 담겨져 있잖아요. 이게 영양학적으로 의미가 있어요. 연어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가 쉽게 산화되는 성질이 있어 항산화 작용을 하는 채소나 과일을 같이 먹으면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보카도와 함께 준비해봤습니다.
네, 혈관을 살리는 과일이라고도 불리는 아보카도. 이 엠지들 사이에서도 한때 핫한 인기를 끌었었죠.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식품이라 이 콜레스테롤 조절에 좋은 식품인데요. 아보카도의 장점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좋은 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고, 두 번째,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세 번째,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고, 네 번째로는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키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뿌려서 같이 섭취하면 영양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고지혈증 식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어와 아보카도를 이용한 초간단 레시피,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로 함께 보시죠.
보시죠.
오늘은 연어 아보카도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오늘의 재료는 연어, 아보카도, 방울토마토, 적양파, 레몬즙, 후추, 천일염, 올리브유, 식초, 소주입니다. 숙성된 아보카도를 준비해주세요. 요즘에는 숙성된 것을 아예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보카도는 가운데 크고 딱딱한 씨가 있기 때문에 칼로 세로 방향으로 씨가 닿을 때까지 한 바퀴 돌려서 썰어주세요. 한 바퀴 다 돌려 칼집을 냈다면 양손으로 아보카도를 비틀어 분리해주세요. 씨는 칼로 찍어서 비틀듯이 돌리면 쏙 빠지는데 이때 손 조심하세요. 숟가락으로 껍질로부터 과육을 파내주세요. 키위를 파듯이 한 바퀴 돌려서 파내면 쉽게 파내진답니다. 분리한 아보카도 색상 정말 예쁘죠? 이제 아보카도를 슬라이스 썰기로 얇게 썰어주세요. 칼로 썰 때 아보카도가 칼에 붙어 밀려 올라오니 손으로 잘 잡으면서 썰어줍니다. 플레이팅할 접시에 아보카도를 예쁘게 담아줍니다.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은 연어가 다 구워지기 직전에 뿌릴 거라 잠깐 요렇게 놔둘게요. 가니쉬로 적양파를 준비해요. 가니쉬는 취향에 맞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껍질을 먼저 벗긴 다음 얇게 채 썰어줍니다. 참고로 적양파는 일반 양파보다 매운맛이 덜하고 단맛이 강해 생으로 먹기에 좋아요. 또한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 몸에도 좋답니다. 연어 손질을 먼저 해볼게요. 연어는 대형마트에서 뼈와 껍질이 다 손질된 연어를 구입했어요. 참고로 제가 구입한 연어는 삼백사십사 그램이었습니다. 먼저 연어를 트레이에 놓고 굵은 소금이나 천일염을 한 스푼 정도 뿌려주세요. 너무 많이 뿌리면 짜게 벨 수 있으니 적당량만 뿌리셔야 해요. 랩으로 씌운 다음 냉장고에서 이십 분 정도 숙성시켜요. 연어에 있는 수분을 빼내어 살을 더 탱탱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이십 분 뒤에 찬물에 연어를 넣어주세요. 이때 식초 한 스푼, 소주 한 스푼, 그리고 얼음과 같이 섞은 후 넣어주세요. 소주는 청주로 대체 가능해요. 이렇게 십오 분 정도 더 숙성시켜 줄게요. 저희는 영상을 위해서 연어 손질을 한꺼번에 영상으로 담았지만 연어 숙성에는 삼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되니 여러분들은 숙성시킬 동안에 아보카도와 가니쉬를 미리 준비하면 더 빠르게 음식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숙성시킨 연어를 도마 위에 올려놓은 뒤 키친타올로 물기를 잘 없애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후에 허브솔트와 후추를 살짝씩 뿌려주시고요. 올리브유를 삼 스푼 정도 발라 재워놓을게요. 후라이팬을 중불로 예열해주세요. 숙성시켜 놓았던 연어를 후라이팬에 올려 구워주세요. 이때 바닥을 바싹 구워야 부서짐 없이 겉바속촉이 된답니다. 가니쉬할 방울토마토도 저는 몇 개 올려줬어요. 연어의 바닥면이 노릇하게 구워지면 뒤집어서 윗면도 구워주세요.
연어가 노릇하게 구워질 동안에 아까 플레이팅 해놨던 아보카도가 있었죠? 이 아보카도에 올리브 오일 한 큰술을 발라줄게요. 그리고 레몬즙 세 방울 정도를 뿌려 플레이팅을 이제 준비를 해볼게요. 다 구워지면 플레이팅 접시에 연어를 담아주세요. 구운 토마토도 올리고 아까 채 썰어놨던 적양파도 올려줍니다. 이 위에 파슬리 송송 뿌려주면 완성! 올리브유를 베이스로 해서 더 부담없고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 밥상이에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느낌이죠? 연어와 아보카도는 콜레스테롤을 관리하는 데 굉장히 좋은 음식인데요. 실제로 맛도 좋고 호불호 안 가리는 음식이니 오늘 한 끼 식사로 이렇게 집밥 처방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한 가지 팁! 올리브오일을 쓰면은 아보카도의 영양소 흡수도 더 잘 되고 혈관을 지키는 기름이어서 앞으로도 요리할 때는 그냥 기름보다는 올리브오일을 쓰는 것을 더 추천드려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희 밥이약이야 채널은 다음에도 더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